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아멘.
감사와 찬양을 아버지께 올려드립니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오늘 특별히 종려주일과 고난주간으로 한 주간 동안 지나게 되었습니다. 주께서 저희들을 위하여 흘려주신 그 모든 고난과 고통, 물과 피와 그 모든 것을 내어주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으로 찬송받으시옵소서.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모든 곳에서 영원히 찬송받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드리는 저희들에게도 주님을 찬양하오니 영광 가운데 영광을 드러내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십오 장입니다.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저 천상 이쁜 노래가 온 땅에 퍼지네. 내 혼아 깨어서 주 찬송하여라. 온 백성 죄를 속하신 만왕의 왕일세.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그 손과 몸의 상처가 영광 중 빛나네. 하늘의 천사도 그 영광 보고서 고난의 신비 알고자 늘음 모아놓다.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온 세상 전쟁 그치고 참 평화 오셨네. 주 보좌 앞에서 온 백성 엎드려 그 한량없는 영광을 늘 찬송합니다. 아멘. 고난주간 백삼십 번, 고난주간 일 번에 있는 말씀이에요. 교독문 백삼십 번.
교독문 백삼십. 고난주 일.
네, 우리 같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같이 합니다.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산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칠 장입니다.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뼈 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마음으로 탄식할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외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삼 절입니다. 뼈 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마음으로 탄식할 때 주께서 그때도 아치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쁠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언제나 주만 바라볼 수 있으세요?
아멘.
어떤 시련과 어떤 풍랑이 닥쳐도 주만 바라보실 수 있어요?
아멘.
네, 그게 중요해요. 우리 학교가 조금씩 이렇게 이제 이름이 알려지면서 전화가 요즘 오고 있는데, 제가 교무과장이다 보니까 전화가 저한테 들어와요.
부산에 계신 목사님이 지금 며칠째 저한테 전화를 하고 있어요. 근데 전화를 한번 하면 한 시간씩 전화를 붙잡고 있어요. 얘기를 해주고 얘기를 해주고 얘기를 해줘도 얘기를 못 알아듣어요.
왜 그래요?
남자 목사님.
근데 정신이 없나?
네, 젊었을 적에 목회를 했대요. 젊었을 적에 목회를 했는데 상처를 받고 목회를 그만뒀대요. 목사님. 그러고서 십 년이 흘렀대요. 십 년이면 뭐가, 뭐도 바뀌어요? 강산이 바뀌지. 요즘은 십 년도 안 가죠? 예, 워낙 뭐 매체가 발달하고 막 모든 것들이 빨리빨리 바뀌어가니까 십 년 동안 세상에 나가 살다 보니까 아무것도 몰라. 그렇게 됐어요. 그런 것도 있어요. 막 이래. 그러니까 또 한 가지 물어볼게요. 물어볼게요. 이렇게 하는 것이 지금 삼 일째 내가 전화를 받고 있는 거예요. 받으면 아무튼 한 시간씩 걸려요. 요즘 그 노회 감사 때문에 막 바쁘고 지금 정신이 없는데 전화를 하면 안 끊어. <laughs> 변하지 않아야 돼요. 여러분, 교회를 다니다가도 변해가지고 상처받았다고 다른 종교로 가는 어리석은 사람도 있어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참빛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죽을 때까지 주님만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우리 참회의 기도 시간이죠. 공동 기도문을 봅니다. 자, 말씀을 먼저 봅니다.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아멘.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구원의 주님, 주님의 수난으로 저희가 새 생명을 얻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고난의 쓴잔을 받지 않으셨다면 저희들은 여전히 죄의 종노릇하며 마귀의 자식으로 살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희 대신 주님이 질고를 지시고 징벌을 받으시고 찔림과 상함을 받으셨기에 저희가 나음을 입었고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소유한 축복된 자녀로 살게 되었음을 믿나이다. 십자가에 달리셨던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의 그 위대하신 사랑 앞에 늘 감격하며 주님을 사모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은 특별히 종려 주일입니다. 동시에 주님께서 고난의 쓴잔을 받으신 고난 주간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호산나 호산나 외치며 주님을 찬양하던 무리들이 결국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배, 배반자들이 되었듯이 오늘 저희들도 주님을 찬양하던 입술로 주님을 부인하고 저주하는 일이 생길까 두렵습니다. 오 주님, 저희 속에 있는 죄악의 쓴 뿌리들을 제거하여 주시고 주님을 위해 아낌없이 향유를 쏟아부은 마리아처럼 온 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피 묻은 십자가를 언제나 사랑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받으셨던 고난의 쓴잔을 이제 저희가 받을 수 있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십자가의 진리는 교회가 가져야 할 마르지 않는 샘물, 샘물임을 믿나이다. 이 샘물로 죄에 빠져 허덕이는 목마른 영혼들이 구원의 생수를 맛보고 주님 앞으로 돌아올 때 십자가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보여줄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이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도 종교적인 거칠애들로만 가득 찬 외식하는 교회가 되지 않게 하시고 진정으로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죄악의 사슬을 풀어 생명과 자유를 주신 주님을 힘껏 찬양할 수 있게 하옵소서. 무엇보다도 갈 길 몰라 방황하는 심령들이 자유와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오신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천국 복음이 임함으로 주님의 복된 소식을 깨닫게 하옵소서. 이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맡깁니다. 예배드리는 동안 평화와 구원의 왕이신 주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저희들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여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삼 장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 오 절부터 십이 절까지 보겠습니다. 삼 페이지 마태복음 삼 장 마태복음 삼 장 오 절부터 십이 절까지 삼 페이지입니다.
오 절부터 십이 절까지 천천히 한번 같이 합독을 합니다. 오 절입니다. 이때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니라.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아멘. 오늘은 세례 요한의 회개 선포죠. 예수님의 이제